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람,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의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바로 왕의 압제에서 벗어나서 애굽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홍해를 건넌 후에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감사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길에 들어선 지 삼 일 만에 마실 물이 없다고 하나님께 원망, 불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참지 못하고 삼 일 만에 물이 쓰다고 원망 불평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기적을 경험하고 홍해를 가르시고 애굽 군대를 갈라진 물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물 가운데 멸절하신 것을 자신의 눈으로 다 보게 되었다면 원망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실 물이 없어서 원망 불평을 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 불평하지 아니하고 조금만 더 기다리, 기다리고 참았으면은 그들은 조금 더 가서 엘림에 이르러 그곳에 있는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풍성한 물을 누리며 마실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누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원망 불평을 하였는데 그들의 원망 불평은 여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계속이 되었습니다. 오늘 보면 십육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에 이르게 됐는데 신광야에서도 원망 불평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뭐라고 원망 불평했습니까? 오늘 말씀 삼 절을 보시면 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깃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 불평하는 것을 보면 너무나도 한심합니다. 그들은 애굽에서의 삶을 동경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고깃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망 불평하는 자의 삶은 늘 이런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당한 그 엄청난 고통은 잊어버리고 그곳에서 고기 먹던 때, 떡을 배불리 먹던 때를 기억하면서 그리워하고 그리로 돌아가면 좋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애굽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닙니다. 그들이 기억해야 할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야 할 것은 잊어버리는 그 그들의 삶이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심판자가 아닙니다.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기적을 행하셨는데 그들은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너희들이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여 우리가 다 굶어 죽게 하는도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 불평하는 것은 다 먹고 사는 문제였습니다. 마실 물이 없으니 원망하고, 먹을 양식이 없으니 원망하고, 원망이 저절로 입에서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먹고 사는 문제로 하나님께 원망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길을 가면서 삶의 문제를 만나기만 하면 하나님께 원망 불평을 했는데, 그들은 역사적인 교훈에서 교훈을 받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어떤 분이 냉소적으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역사로부터 한 가지 배운 것이 있다. 그것은 우리는 역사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는 사실이다. 우리가 지나간 역사를 한번 살펴본다면요, 우리가 역사로부터 교훈을 얻어야 하는데 그 교훈을 얻지 못하고 지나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실수, 실수를 또 그대로 답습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는 지나간 역사로부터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날 어떻게 행해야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날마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사 절과 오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서 백성들에게 양식을 주시는데 비같이 내리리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이 말씀대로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렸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 먹이셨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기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평소에 먹던 음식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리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좋은 음식인 만나를 먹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만나만 먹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만나를 주신 것, 만나만 주신 것이 아니라 또 고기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필요한 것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하겠습니다.
여섯째 날 안식일에는 날마다 거두는 것에 갑절을 거두라고 합니다. 평소 같으면 하루가 지나면 만나가 상했을 텐데 하나님께서 이틀치를 거두게 하시고 아무 문제 없도록 하시고 안식일에는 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계십니까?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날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지시고 늘 필요한 것 공급해 주실 것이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또한 나의 기도 내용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 제목을 생각하시면서 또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간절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이 나라를 위하여 또 세계 선교를 위해서 또 병든 자와 또 수험생들을 위해서 간절히 한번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환난 풍파 많은 이 세상 가운데 근심 걱정이 있게 되겠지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근심 걱정 다 하나님께 맡기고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늘 따라가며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귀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동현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